탱이 너무 더워서 그러고 있어. 나한테 왜 그러냐? 어, 불쌍해. 야, 우리 탱이 더워서 거기 있어요. 덥긴 덥고 밖에는 뭐 하는지 궁금하고. 음, 더워서 여기 있어. 쪼꼬미, 삼촌이랑 숙모 왔다.
아, 그래, 수박, 수박.
와, 수박이다!
와, 엄청 크네, 수박.
수박이 이렇게 큰 거 어디서 구했어? 여기도 붙어야 되는데.
오리 엄청 크네.
엄청 크지? 예, 오리다. 이거 뚜껑 열어주세요. 우와, 오리 엄청 커.
안 매운가 봐.
오, 매워? 거기 있으면 눈 매운데.
연기 사이에 있는데.
어, 눈 매울 것 같은데. 우와, 완전 보양식이구만. 우와, 조심해. 양이 어마어마한데? 우와, <laughs> 어마어마하다.
터키 아이스크림.
아, 칠면조 같아. 왜 이렇게 커, 이거?
<laughs> 무서워해.
어. 아, 뜨거워, 뜨거워. 못 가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뜨거워. 식혀서 줄게. 이것도 식혀서 줄게. 전쟁이다. <laughs> 오리 먹자. 맛있겠다. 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막 오리다리 막 뜯어먹으려 그래. 다 오리다리부터 줄까? 오, 오, 아니, 기다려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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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야, 이 오리 질기다. 오, 오, 기다려봐, 기다려. 기다려보세요. 아이, 기다려. 아이, 맛있는 건 알겠는데 기다려봐. 많이 줄 거야. 이거 너네 다 먹을 거야. 기다려봐. 앉아. 앉아. 우와, 오리다리. 이거 껍데기는 벗기고 줘야겠다. 아이, 기다려봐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뜯어줄게, 뜯어줄게. 그거는 옳지. 알았어, 탱이 한 번 더 먹자. 탱이 진짜 기다려봐. <laughs> 얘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탱이 진짜 좋아한다. 탱이 최근, 최근 들어서 제일 활발한 것 같아. 앉아! 앉아! 옳지. 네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옳지. 여기 손에 뭐 묻었다고 하이파이브 하기 싫대. 어, 뭔 소리야? <laughs> 탱이!
새침대기 댕청댕청 시바견 곰이 탱이 유후.
시바견 곰이탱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